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크레딧코인 한번 분석을 해드릴 건데, 분석을 해드리기 앞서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은 정보 많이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크레딧코인 지금 현재 흐름 보시면 전일 대비 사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인데 알에스아이 보시면 사십이 수준으로 과매도 탈출 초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은 최근 대비 증가를 해서 반등 에너지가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강한 하락 이후에 초기 기술적 반등 국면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지금 매집 테스트를 세력들이 이쯤에서 거래량 붙여주면서 윗꼬리 나와주면서 테스트를 하다가 응집을 다시 한번 했다. 에너지 응집 그리고 매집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그래서 작은 상승이 보여진 이유는 개인들의 관심도가 조금 붙었다. 여러분들, 이럴 때는 세력들이 이렇게 빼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경험을 해본 바로는 다시 이렇게 개인들이 우왕좌왕하게끔 차트를 무너뜨려 놓고 박스권 유지한 다음에 장대 양봉 한번 보여줄 건데, 단기적으로는 이 사백칠십 원 부근에서 한번 슈팅 보여줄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타점을 여기서 분할로 가져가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은 이 사백삼십 원 혹은 사백 원에서 이 차적인 매수 들어가시면 되겠고, 다시 한번 육백 원대까지 치솟았다가 윗꼬리 또 한 번 나오는 그런 패턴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타점을 쉽게 잡으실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숫자 칠 번이라고 저한테 위 번호, 제 개인 번호로 보내주시면 이 크레딧코인에 대한 정보, 그리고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매수가, 매도가까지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위에 번호 오오삼이 사이칠팔로 문자로 숫자 칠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고, 이 크레딧코인에 대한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세력들이 에너지를 분출하는 그 타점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좀 중요한 내용인데요. 앞서 종목들도 그렇고 저희 정보방 핵심 내용이 어떤 게 있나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첫 번째로 세력 움직임을 포착해서 빠른 정보와 실전 투자 감각으로 예상 바닥 타점을 공유해 드릴 거고, 저점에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초대박 히든코인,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세미나 정보, 기업 간담회나 그 코인 사측 임원들과의 미팅, crypto 페스티벌 이런 곳에 초청을 받아서 많은 정보들 얻고 있으니까요. 정보방 구독자 가족 여러분들에게 먼저 제일 빨리 알려드릴 거니까 위에 번호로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고 얼른 입장하세요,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가입비, 이 수수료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해 주시고, 이 세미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제가 한 여섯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초청받은 세미나에 어떤 정보가 있느냐, 이 여섯 가지 정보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물론 다 영어로 써져 있지만 저희가 이런 파일들은 전부 다 번역을 해서 번역본을 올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저희 정보들 올려드리면서 세미나 내용 번역본이라고 보이시죠? 번역본이라고 올려드릴 거고, 지금 살짝 한국어로 제가 번역해서 알려드리면 시장 조작 인사이트가 있어요. 암호화폐 가격에 숨겨진 세력 포착을 해서 정보를 공유를 하고 있고요. 이 고래들의 거래 활동을 추적하고 대규모 거래 모니터링 내용이 실시간으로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파이 취약점 패턴을 알고 탈중앙화 금융에서의 미세한 취약점 파악한 뒤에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점 토크노믹스 분석을 하고 이 프로젝트 구조, 인센티브 깊이 분석 내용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이 사측 내부자 심리 신호를 빠르게 파악해서 비공개 정보 흐름과 이 내부자 심리 신호를 분석해서 비공개 정보 흐름이라든지 심리 신호 공유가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전략적 진입 그리고 청산 전수를 높은 확률 거래를 위한 고급 타이밍으로 전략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섯 가지 내용을 전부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겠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세미나에서는 사측 임원들과 미팅이 가능해서 실제 미팅 내용을 근거로 정보방에 파일과 번역본을 제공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정보방에서는 이 세력 움직임 파악, 주체의 심리 파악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코인을 해야 여러분들이 안 잃고 잘하실 수 있는지 이런 기본적인 내용도 아홉 가지로 해서 전부 다 교육을 해드리고, 궁극적으로는 혼자서도 투자를 잘 하시고 손실 보지 않는 투자, 재밌는 투자 하시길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아주 매매 잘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게 저희 목표고요. 그러신 와중에 저희 정보방에서 유익한 정보들 많이 가져가실 수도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코인 시장은 언제나 이 도전과 기회가 공존하는 곳인데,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전략을 실제 투자에 어떻게 적용시키느냐 그런 부분들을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고, 이 시장 속에서 이 세력의 움직임과 주체들의 그런 심리 신호를 빠르게 포착한 다음에 어느 타점에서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까지 저희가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 도움 드릴 테니까 현명한 투자자로 거듭나시길 진심으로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전략과 리스크 관리를 최우선으로 하는 투자 습관을 이어나가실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 위 번호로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고 이렇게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여러 정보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더 유익한 내용들 계속 가지고 올 테니까 서둘러 정보방 입장하셔서 세력 스케줄 일정 서둘러서 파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들어오는 방법은 이 문자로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수수료 가입비 전혀 들지 않고 세력 스케줄 공유, 해드리겠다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실 맨날 이쯤에서 들어가셔서 이쯤 떨어질 때 대응 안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문자를 엄청 많이 주시고 계신데, 그런 부분들까지도 저희들이 케어를 해드리고 저희 정보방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는 혼자서도 투자 잘 하실 수 있게끔 교육도 해드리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중요 내용들도 알려드리고 있고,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관심 코인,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유익할 만한 그런 정보들, 특징 종목들 정리해 놓은 것까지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유익한 자료들 많이 많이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위에 번호로 숫자 칠 번 남겨주시면 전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로 수수료라든지 가입비 일절 발생하지 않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셔도 되고요. 세력 스케줄 공유해서 여러분들이 그 세력들의 움직임 쏙쏙 피해가는 그런 투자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맨 처음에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이 사칭, 도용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저희 정보방에서 금전을 요구하거나 수수료를 요구하는 그런 행위가 있다면 신고하시고 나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저희는 절대 그런 거 없다는 거 인지해 주시고, 항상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변동성 리스크를 인지하고 손절선과 목표가를 명확히 설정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 어려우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그런 부분까지 전부 케어 받아보시면 좋겠고, 세력 포착 구간에서의 전략적 접근과 단기 급등 기회 이런 부분도 체크해 드릴 거고, 그런 걸 활용하면서 손실 리스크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들 여러 가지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일 드리는 분석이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결정에 있어서, 투자 결정에 있어서 실질적인 도움과 전문적 인사이트를 제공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투자의 질 향상시켜 드릴 수 있길 바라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들어오셔서 충분한 정보 공유 받으시고 큰 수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 채널도 한 번 더 성장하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서로 윈윈하는 그런 구조로 여러분들과 함께 각박한 코인 바닥에서 한번 잘 견디고 같이 걸어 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